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이사야서 12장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아침에도 체온도 재시고 또 체크도 하시고 조금은 귀찮으시죠? 예, 빨리 더 열심히 기도하셔서 빨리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 <laughs> 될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야 12장은 어제 묵상하신 11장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11장에서 하나님께서 이새의 뿌리 다윗의 가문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실 것을 예언하셨지요. 예수님의 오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으로 인해서 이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지요. 또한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으로 포로 생활을 하게 되고 포로 생활이 끝나게 될 것을 또한 예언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출애굽과도 또 비슷해요. 하나님은 자유에 대해서 큰 강조를 하십니다. 애굽에서 포로되었다가 자유인이 되었고요. 또한 바벨론에서 포로되었다가 자유인이 되었고요. 우리가 이 땅에서 죄의 포로로 살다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자유인이 된 거, 이것이 다 같은 의미로 예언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원의 은총을 주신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첫째, 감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말씀합니다. 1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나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아멘. 그날에, 즉 회복의 날에, 포로에서 자유인이 되게 한 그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그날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진노를 돌이키셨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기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나아간다라는 그 말씀이죠. 지난주가 맥추감사주일이었습니다. 맥추감사주일 한 해의 절반을 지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첫 수확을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갑시다 해서 맥추, 보리맥, 추수할 추 해서 맥추감사주일이 있는 거죠. 근데 농사를 안 짓다 보니까 이 맥추감사주일에 대한 의미가 점점 퇴색되지만 농사를 짓던 시절에는 이 맥추감사주일은 정말 소중한 주일인 거죠. 이 보릿고개를 넘어가기 직전에 우리를 이렇게 먹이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늘 언제나 선하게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주일이 또한 맥추감사주일이었고 또 하나는 한 해의 마지막인 추수감사주일임을 알 수 있는 거죠.
단순히 우리를 먹이신다라는 정도가 아니라 하루하루 먹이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영원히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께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음을 고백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요즘 세상이 자꾸 감사를 잃어가게 하지요. 현대인이요, 가진 건 많아요. 가진 건 많은데 마음의 여유는 없습니다. 마음의 여유는 점점 없어요. 어제 우연히 제 대학 친구 중에 한 명이 동기 5명, 친했던 5명, 그 대학 다닐 때 제가 이런 말도 들었어요. 너희들은 무슨 재미로 노니? 저희 5명 친구들이 노는 게 별로 재미가 없어 보였나 봐요. 그래서 5명 외에 다른 친구들이 너희는 무슨 재미로 대학 다니니? 이런 애들이 참 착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봤더니 제가 볼 때는 지금 한 명 빼고는 4명은 다 교회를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다 이렇게 자기 그 카카오톡 화면을 보니까 다 신실한 표현들을 써 나왔더라고요. 근데 4명은 다 서울 살고 다 어느 이렇게 우리 유명한 기업의 중직이 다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반갑고 좋았습니다. 카톡방에 그 오래된 친구들의 이야기들을 잠깐 잠깐 하는 것만 해도 감사한 일이고, 그런 작은 대화 하나에도 아, 다들 잘 살고 있구나, 다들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구나, 다 예수님 잘 믿고 있구나 라는 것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또한 하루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무엇보다도 가장 큰 감사는 구원에 대한 감사지요. 소소한 작은 일에 친구들과의 작은 소통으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큰 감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복의 날을 주신 것, 자녀로서 삼아주신 것, 그것에 대한 감사, 그것이 가장 큰 줄로 믿습니다. 친구, 돈, 출세, 이거는 있다가도 또 없다가도 하잖아요. 언제든지 변화무쌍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아파도 출세하지 않아도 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감사하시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4절에 또 이렇게 고백합니다. 4절 함께 볼게요. 시작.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아멘. 다시 한번 1절의 말씀을 4절에서 반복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그냥 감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감사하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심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맥추감사주일과 추수감사주일에만 감사의 의미를 되새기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감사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렵지요. 매일매일 감사하기가 의외로 참 어렵습니다. 이게 좀 속상한 일들이 늘 생기잖아요. 감사했다가 속상한 일이 생겼다가 감사했다가 속상한 일이 생겼다가, 우리 인생은 늘 그렇습니다. 늘 그렇게 반복되어져 가는 일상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감사로 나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우리는 하나님만이 구원이심을 선포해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2절 우리 같이 봅니다. 2절 시작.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마치 시편을 보는 듯한 말씀이죠. 하나님만이 나의 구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이시며 나의 구원이시기에 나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이 당시 시기가 어려운 시기거든요. 북이스라엘 멸망해 가는 시기고 남유다도 덩달아 멸망해 가는 시기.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시기를 보내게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시며 노래시며 구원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물론 우리가 잘 먹고 살고 넉넉하고 편안하고 자녀들도 잘 살고 있을 때는 이 고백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기는요, 이렇게 고난의 시기일 때, 정말로 나라의 미래가 보이지 않고 정치인을 봐도 미래가 보이지 않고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을 봐도 미래가 보이지 않는 이 시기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힘이시며 노래가 되시며 구원이 되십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강대국 사이에서 저울질을 했거든요. 줄타기를 했어요. 애굽에 붙을까? 앗수르에 붙을까? 바벨론에 붙을까? 어느 강대국에 붙을까? 왜냐하면 이 세 나라 중에 한 나라는 남거든요. 머리를 계속 쓰는 거예요. 세 나라 중에 어디에 붙어야 우리가 살 수 있을까? 그럼 중국, 미국, 러시아 어디에 붙어야 우리가 살고 있을까? 그럼 그거 굴리면 안 돼요. <laughs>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힘이시며 노래시며 구원이 되시기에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출세, 돈 다 필요하죠. 하지만 그것에 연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 바라보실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3절에서요 또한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구원, 2절에서도 구원, 3절에서도 구원. 그런데 그 구원의 우물에서 물을 깃는다. 계속 성경은요, 구약이나 신약이나 이 구원을 물과 비유합니다. 하나님께서. 왜냐하면 그 물은 생명이거든요. 출애굽 과정 속에서 물이 없어서 계속 모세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하나님이 물을 안 주시느냐? 그렇지 않아요. 물 주십니다. 때가 되면 주세요. 기다리면 되는데 참지를 못하고 계속 하나님을, 모세를 원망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물, 그 생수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그 구원의 생수로 말미암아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우리 지역과 이 나라를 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고 그 물을 함께 마시고 함께 기뻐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이 흘러가기를 원하세요. 그래서 요한복음 7장 34, 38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지금 성경에 말씀하신 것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생수의 강이, 생수의 시냇물이 아니라 생수의 강이 우리 배에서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흘러간다라는 거죠. 생명이 흘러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생명이 흘러가기를 원하세요. 교회가 지탄을 받는 시대가 되었어요. 어쨌든 이제 속상해요. 교회가 준수할 거를 준수하지 않아서 그런 감염이 되었다. 왜냐하면 다른 교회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특히 어디에 있는 모 교회는 저희 교단이더라고요. 그동안 저희 교단이 없었는데 나왔어요. 겸손하라고. 아, 우리 교단 안 나온다 하고 좋아했는데 이런 철없는 것, 나 한번 봐라. <laughs> 그러고 우리 교단 로고를 딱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됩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왜냐하면 나로 인해서 복음의 문이 닫혀질 수 있거든요. 나로 인해서 누군가가 아유, 예수 믿는 것들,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친구들과 대화를 나누다가요, 요즘 목사가 욕을 하도 많이 먹어서 난 요즘 밥 안 먹어도 배부르다 그랬더니 다들 웃더라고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 되고요. 목회자인 저는 더더욱 정신 바짝 차려야 하고요. 이 시대가 혼미한 시대거든요. 이럴수록 목사님들이 쓰러지지 않도록 정신 바짝 차리도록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야 돼요. 아, 왜 새벽부터 체크하고 왜 그래? 이거 하는 게 맞습니다. <laughs> 예, 왜냐하면 광양시에서 또 이제 2차 단계로 올렸기 때문에 귀찮고 힘들더라도 따라주시기를 바라고요. 저희가 또 모범적으로 잘 감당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도 선하고 이 지역에서 바라볼 때도 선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예수님의 오심과 그 다시 오심을 기다리면서 하나님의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찬송해야 함을 말씀합니다. 자, 5절 6절 같이 봅니다. 5절 6절 시작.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 구원을 하셨다라는 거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일, 우리가 죄의 포로에서 자유인이 되게 하신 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아름다운 일을 하셨기에 하나님을 향한 찬송, 노래 부를 것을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찬양받기를 원하세요. 또 우리의 삶의 목적이 하나님과 더불어 찬양하며 즐거워하는 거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 단순히 우리의 입으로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 그것이 진정한 찬양의 삶이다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135편 1절에서 4절 사이에요, 이렇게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라. 여호와의 종들아 찬송하라. 여호와의 집, 우리 여호와의 성전, 곧 우리 하나님의 성전뜰에 서 있는 너희여, 여호와를 찬송하라. 여호와는 선하시며 그의 이름이 아름다우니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한 하나님의 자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고 힘이 되시고 능력이 되시는 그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시대를 이기게 하시고 이 시대뿐만 아니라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계속해서 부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 찬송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시기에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는 그 고백이 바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이고 찬송인 거죠. 언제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우리에게 자녀되는 그 놀라운 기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바라보며 찬송하며 하루하루를 그 구원의 기쁨 아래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속상한 일이 있고 마음 아픈 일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뛰어넘는 감사와 찬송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이 모든 어려운 시기가 속히 끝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랑하시는 귀한 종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축복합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는 내 것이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와 함께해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단 마귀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의 평안이 깨어지지 않게 하시고 어떠한 어려운 일이 있든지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찬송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되기 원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소멸되기 원합니다. 주님, 하나님께서 치료제와 백신이 개발되게 하시고 아버지, 온 세계가 하나님의 치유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백신이 개발되기는 지혜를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그 백신으로 인해 온 세계가 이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고 다른 교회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복음만을 생각하며 지켜야 할 것은 지켜나가며 조심할 것은 함께 조심해 나가는 겸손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겸손하게 이 시대를 배려하며 함께 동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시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렵고 힘든 시대를 살아갑니다. 아버지의 시대를 살아가면서도 오직 하나님으로 인해 감사의 삶을 놓치지 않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시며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끊임없이 하루하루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속상하고 눈물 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찬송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온 세계가 평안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이 세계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의 목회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시대를 바라보며 서로 배려하며 이 땅에 있는 모든 아픔을 함께 수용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의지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